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구전산에서 동업자 클럽 본사 페이 시스템으로 페이를 보내는 내용입니다. 간단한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전산에서 본사로 페이를 보내려면요, 동업자 클럽 본사 페이 아이디가 있어야 됩니다. 그걸 먼저 메모를 해 놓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본사 페이 아이디가 여기 적혀 있죠? 본사 페이 아이디는 61132628입니다. 그래서 61132628 이 번호를 여러분들이 메모를 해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구전산에서 동업자 클럽 본사 아이디를 가지고 본사 쪽으로 페이를 보내시면 됩니다. 본사에서 여러분들 구전산에 11만원이라는 금액의 페이가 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페이를 다시 본사로 전달을 해드리면 되는 내용입니다. 동업자 클럽 본사로 페이를 보내기 위해서는요, 여기 동업자 클럽 구전산 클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전산입니다. 구전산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 주시고요. 로그인을 해 주십니다. 정보관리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본인 정보 조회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 외부 연동 페이 클릭을 해 주십니다. 하단에 페이 시스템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를 해 주십니다. 로그인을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똑같이 구전산에 6113으로 시작하는 아이디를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900 몇 년 몇 년 8자리죠. 8자리를 입력을 해 주십니다. 본인 태어난 1900 몇 년도 몇 월 며칠 8자리를 입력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을 클릭해 주세요. 로그인해서 들어오면은요, 나의 보유 잔액에 11만 포인트가 찍혀 있을 겁니다. 그러면 확인을 하시고요. 선물을 클릭해 주십니다. 조금 전에 동업자 클럽 본사 아이디를 제가 메모해 놓으시라 그랬죠? 네, 6113-2628, 6113-2628, 얘를 회원번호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6113-2628이죠. 그리고 조회를 눌러주세요. 동업자 클럽이라는 페이 이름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6113-2628에 받는 사람의 이름은 동업자 클럽 이렇게 나옵니다. 선물 금액에 11만원을 입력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11만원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선물하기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본사 동업자 클럽으로 페이 보내는 내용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